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dokkan battle 1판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콜로 정말 간지납니다. 갖고 싶고 뭐 위에 올라간 동영상 뽑기 시도해봤죠? 자, 이번에는 1연차만 기적의 1연차 50개만 쏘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초격전 한번 처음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1연차 가도록 하기 전에 이 실루엣이 나와야 되죠? 이거 망토가 휘날리고 있는 피콜로가 나와야 됩니다. 내일도 꽤 나쁘지 않고 이 베지토로 제가 없습니다. 1판에는 메타쿠랑 저번에 얻었고 타레스도 기본 던전밖에 안 뚫려있고 하기 때문에 자, 일단 이 실루엣이 나와야 되는데 자, 1연차 가고요. 바로 초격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변신 갑니까? 베지터 차오스 나오면 좋던데? 이치가 마치가 변신 안 했고요. 자, 기적의 1연차가 될 것인가? 그냥 평범한 망 가차가 될 것인가? 자, 내일 나왔고 두 번째. 이거는 오성룡이군요. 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누군지 모르겠고 학도사 네 번째, 다섯 번째 피콜로군요. 여섯 번째 팡짱, 일곱 번째 이거는 SR이죠. 내일. 여덟 번째 이것도 내일이고요. 아홉 번째 베지터 마지막 한 명 누굴까요? 갑시다. 아, 오바니 체력이군요. 자, 전혀 꽝, 완전 꽝 가차가 돼버렸습니다. 1연차 50개 돌려봤는데 안 나오네요. 자, 바로 초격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도전해 볼 텐데, 자, 하나가 된 슈퍼 나메크 성인이라 할 수 있겠죠. 자, 나오고 있고, 이 캐릭터들은 피콜로의 재생 스킬 경감, status 상승 스킬이 무효화, 받는 데미지 대포, 죄송합니다. 받는 데미지가 아니고 가하는 데미지 대폭 상승이라 나와 있는데, 셀들이 거기에 포함이 되는군요. 셀들 데려가면, 여기에 포함된 친구 데려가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라는 것이고, 자, 보면은 이번 이벤트 등장하는 피콜로 모든 라운드에서 모든 스테이지에서 데미지 경감 스킬 사용한다. 라운드 2부터는 필봉이 무효, 그 다음에 라운드 3부터는 재생 스킬로 체력까지 회복. 라운드 4 마지막이죠. 마지막에서는 피콜로가 추가로 파워업이 된다니까 조심해야겠네요. 자, 지능, 기술, 체력, 체력 속성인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극장판 히어로 카테를 오랜만에 가볼까 해서 오지터 써보고 싶어가지고, 무지개네요. 그래서 이런 덱을 짜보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뭐 그렇게 어려움 없지 않을까요? 자, 보신 대로 처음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갑시다. 저 구슬이 아니고 뭡니까 이거, 그 주사위 빨리 되는 거 엄청 이득이죠? 이런 거는 빨리 글판에 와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인터페이스 업그레이드는. 가자!
지능, 야, 개간지. 저거 LR 지능 피콜로의 일로 아닙니까 이거? 가겠습니다. 뭐 어려움 없어 보입니다. 제 오지터 기본 잠재들로 있고 친구 거 무지개였고요. 아까 무지개를 앞으로 내야겠군요. 자, 이 근력 오지터는 기본 잠재만 뚫려 있습니다. 제 거 좋습니다. 가자. 데미지 경감은 상대가 얼마나 하는지도 보고 싶고요. 라운드 4 가면 세진다니까 한번 보고 싶네요. 오, 바로 필살기 마간코사포. 생각보다 아픈데요. 33,000. 총 HP 43만이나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드디어 진짜 SSR 다운 SSR이 나온 피콜로죠? 아, 저는 뽑고 싶은데 안타깝고요. 근데 이걸로 스토어 1등까지 하겠나? 그건까지 모르겠습니다. 영어 필살기 좋고 무지개 부럽습니다. 무지개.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글쎄요. 지금 또 극한의 제트배틀 새로운 게 나왔기 때문에 용속 수급하고 만약에 1등 하면은 한 번 더 돌릴 것 같긴 한데, 야, 개간지. 어려야 모토모토 카미도 와카레다. 아, 그너 문신난다. 나는 원래 신이랑 분리된 악의 화신이란 말이다. 고쿠로요니 아마코나이 50처럼 뭔가 그렇게 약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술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자, 이 친구 제가 드디어 글판에 얻었죠. 용권 쓰는 친구. 1판에는 보유 중입니다. 무과금에도 불구하고 먼저 보유를 했고요. 이 친구는 제 기억에 세 방향이 뚫려 있는데 구슬은 두 개만, 그렇죠. 두 방향만 투자를 했고요. 이 친구는 좌상 우하가 대충 뚫려 있습니다. 이 친구가 우하 뚫려 있습니다. 무과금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갈까요? 방어력이 9만이나 가기 때문에 가자. 단기 결전에 같이 붙어있고 하니까 역시나 초극대 날리기 쉽고, 이 친구는 무지개 구슬 터뜨리면은 공격력도 올라가는 친구. 자, 5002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극간의 제트가스 돼 있고요. 또 날라옵니까? 또 마강고산포 얼마나 달지? 야, 꾸준하게 3만 277만. 역시나 이 초극대만 날릴 수 있다면은 공격력 진짜 둘째가라면 서러운 이 용권 쓰는 lr 오공4. 평타 이렇게 아프군요, 생각보다. 자, 이 친구는 필봉도 필살기 있고요. 좋습니다. 뭐 새로운 초격전 언제나 신나요? 필봉에 근데 안 걸리는 스테이지군요. 그러고 보니까 영공 필살기 좋고요. 처리를 했군요. 벌써 세 번째 스테이지. 자, <laughs> 노야라 대각에 시오나이오나라. 이렇게 보니까 봐줄 필요는 없어 보인다 라는 거. 이제 안 봐준다는 얘기인가요? 야, 개간지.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일러 같죠? dokkan가스 되게 정 같은데 체력 속성이고. 자, 갑시다. 지금 뭐 워낙 퓨전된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뭐 기력 수급 아무 문제 없고요. 가자. 어차피 이 초격전을 제가 내일을 또 dokkan각성 시키려면은 이 초격전을 돌아야 되기 때문에 좀 돌아야겠네요. 극한의 제트배틀 아까 말씀드린, 오, 또 필살기 보자. 일단 봅시다. 모션.
자, 이거는 인조인간 20호 상대할 때인가요? 혹시? 그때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20호가 연구실에 돌아가기 전에 한번 싸운 적 있지 않습니까? 20호랑 피콜로가 그때 일러 같은데, 그 연출 같은데. 자, 여러분 코멘트에 자세한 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보다 전문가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렇게 어려움은 없네요. 뭐 금방 깨는 모습 볼 수 있었고 연공은 좋았고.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神と大魔王が一つとなる時がやってきたのかもしれんな. 신이랑 대마왕이 하나가 되는 시기가 온 것 같다. 온 것 같다라기보다 뭐라 해야 될까요? やってきたのかもしれんな. 온 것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것으로 번역할 수 있겠네. 온 것일 수도 있겠다. 그런 시기가. そういうことだ. 그런 것이다. 그런 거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은 끝났고, 야, 이거 진짜 <laughs> 개간지? 멘트 없나요? 오, 개간지? 뭐, 이것도 명대사. 뭐, 神でもピッコロでもない。本当の名も忘れてしまったナメック星人だ. 이제 신도 피콜로도 아니다. 원래 이름도 잊어버린 나메크 성인이다. 개간지죠? 여기서 또 가미코로가 기억이 나네요. 502 가미코로라고 불렀다가 그냥 피코로라 부르라고 하는 또 피콜로의 모습 생각이 나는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HP 재생한다 그랬나요? 재생이 스테이지 3부터였나요? 근데 아까 빨리 깨버려가지고 재생하는 모습 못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스테이지도 재생을 하는 걸로 아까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가보자. 아까 제가 공지를 읽었습니다만은 벌써 까먹었습니다. <laughs> 자, 무지개 터뜨리면서 갑시다. 데미지 얼마나 달지, 그리고 얼마나 받을지 제가 궁금해요. 오케이, 회피. 중간에 회피 떴고요. 이제 다음 턴에 오지토는 변신하나요? 다섯 번째 턴 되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아까 그게 진짜 명대사와 정말 멋있습니다. 오, 데미지 생각보다 안 달고 300만 뜨고 있는데 이 친구는 어떨지 과연. 뭐 곧잘 다네요. 112만 나쁘지 않아요. 야, 근데 평탄 아프네? 비싸게 맞으면 또 한 몇십만 달겠습니다. 15만 정도 예상해보는데 조심해야겠고, 필봉 안 통하죠? 스테이지가. 오케이. 이 친구는 꽤 단단하군요. 오케이, 변신 가고요. 이렇게 되면 또 고확률로 회피가 붙고 반드시 회신 발동이니까 거기다 친구 무지개. 지금 HP 회복한다는 얘기는 없죠. 다시 일단 끝나면 공지사항 봐야겠는데 이대로 아이템 안 쓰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천이가 지금 구슬을 무지개로 바꿔주고 있는 덕분에 구슬 수급, 기력 수급이 잘 되고 있고요. 가자. 데미지 경감 꽤 하네요, 상대편이. 자, 이건 이제 무지개에다가 회심이 뜰 텐데 이런 경우 어떤지 보겠습니다.
야, <laughs> 150만. 오, 회복했고. 회복 저기 있었군요. 하트 표시가 못 봤습니다. 그러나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저 회복이 아까 그 서두에 언급한 대로 셀 관련된 친구 데려오면은 저 회복이 좀 덜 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나 뭐 아무 상관없이 깨버린 B1입니다. 이거는 뭐 기뉴 특전대로도 충분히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지만 생각보다 공격가 아팠죠. 필살기 마지막 스테이지에서는 안 맞았습니다만은 그 전 스테이지라든지 전전에서 필살기 맞아보니까 생각보다 아팠거든요. 그래서 방심하면 좀 곤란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시도해봐서 용성 하나 개이득이고요. 뭡니까? 제트하드는 다음에 영상 외쪽으로 깨보도록 하겠고, 말씀을 드린 대로 어차피 내일을 독강서 시키려면 각성 메달 필요하니까 좀 클리어 해가지고 내일 독강서 시킨 다음에 한번 써보도록 하고, 그러고 보니까 이 친구도 메달이 필요하군요. 이 메달이 독강서 하려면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덱으로 가봤는데 뭐 어려움 없었죠? 여전히 강력함을 자랑하는 근접한 히어로 대결할 수 있겠고, 아까 다시 한번 보자. 그러고 보니까는 공지사항 다시 한번 본 다음에, 자, 보면은 재생을 했었죠. 자, 라운드 3 이후부터 맞습니다. 3이랑 4에서 재생 스킬 체력 회복하는 거 볼 수 있었지만은 뭐 그렇게 많이 회복하는 것 같지 않았고, 여기에 속하는 캐릭터를 데려가면은 그 회복하는 그 양이 좀 줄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맞네. 재생 스킬 경감이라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덜 재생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라운드 2 이후부터 필봉 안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4에서 피콜로가 더 파워업 한다는데, 파워업이라기보다는 뭐 데미지 경감은 좀 더한 것 같은데, 하긴 뭐 데미지 아팠죠. 우리가 받는 것도 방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다운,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뽑기 하실 분들 최소한의 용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아, 피콜로 뽑고 싶은데 안 나와주네요. 글판에 빨리 나와주면 좋겠지만 아직 글판에 나올 게 많습니다. 1판 따라간다면 또 더블 dokkan 패스인 뭐 자마스라든지 미래 트랭이라든지 아니면 뭐 분노 그 변신 50이라든지 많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겠고요. 다시 한번 구독, 따봉, 코멘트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 뽑기 하시는 분들 최소한 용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B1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